그래서 한번 쓰다듬어 주고 왔어요.
못 녹일 틈도 없을걸?
누워 자는데 아이고, 강아지 한 마리 더 키우고 싶다. 야, 와, 슈퍼 고퀄이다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텔라키야 고맙네. 이거 지존 고퀄이네.
얼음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우와, 이게 더럽게 못생긴 게 좀 하자긴 한데 진짜 예쁘다, 스킨 자체는. 감사합니다 실텔라케. 감사합니다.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근데 원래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원래 Lissandra가 기본 스킨도 더럽게 못생겼어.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최고로 이뻐진 걸 거야 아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막타!
무릎 꿇게 될 거야.
남았습니다.
막타! <laughs> 어?
블러드.
야! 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투는 끝나기 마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영원할.
제발! 맞았어! 제발! 아! 제발! 아!
휴식은 필요 없다.
아! 제발! 슬로우 슬로우 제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아! 제발 했다. 무리하는 게.
냉기 소장이 돌아올 것이야.
아! 무리병 제발했어. 아, 세상에. 일단 속도의 장 하나 사겠습니다. 신발 하나 사죠. 어차피 뭐 도착하려면 좀 남았으니까 물 이거 신발 하나 사는 게 낫겠네요. 어차피 이거 한 마리 미니언 죽기 전에 도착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야.
신발이 빨라가지고 미니언 한 마리 도착하기 전에. 어, 꾸럼지님 감사합니다. 도착한다. 더보빨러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해물령님 뱀 키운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알비노 Burmese python 키, 이거 키운다는 사, 사, 소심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어디서 또 알비노 Burmese python 키운다는 소문이 거기까지 났어?
이런 전투 따위.
아, 사실입니다.
난 이미 승자야.
어디서 오셨어요? 저기 저 네이버 파사모에서 오셨나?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어디서 오신 분이야? 내가 파충류 키우는 걸 관심 갖습니까? 당신의 관심사도 파충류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공통점이 한 개는 있군요. 이거는 그러면 방송을 넘어서
눈사태를 막을 순 없을걸?
우리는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는 틀을 마련을 한 거야. 해물님 아이디 없애는 거 이제 하시네요.
휴식은 필요 없.
방풀이 많은가 봐요. 아니요. 컨트롤하다가 아무거나 막 누르다가 잘못 누른 건데요. 저거 안 가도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가자 가자. 저 내 거다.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아, 제발. 진짜 내 거다 저거. 진짜 제발. 내 거다. 제발 맞아라. 제발.
야, 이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아, 내가 미쳤군. 아, 아, 야야, 타!
당했습니다.
아하, 이 친구 이거! 문도 이 친구 왜 안 내려와? 하하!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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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억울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
야, 이러면 우리 팀이 나를 얼마나 큰 사람으로 볼까? 어? 담대하게 문도의 잘못을 감싸주는 Lissandra. 하하하하하. Good shot.
전투는 끝나기만 나는 영원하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야야, 케일, 케일. 아하! 아하, 힘내자. 힘내자.
얼음 속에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힘내자, 케일. 야, 문도 지금 웃지마, 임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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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웃으면 임마. 케일 지금, 어? 비웃음으로 들린단 말이야. 지금 웃을 때가 아니라고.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이 자식 이거. 어! 안 죽지, 임마. 물약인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힘내야겠다. 아, 아, 나도, 나도 쟤 죽일 수 있었는데 좀 아깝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
어쩔 수 없지. 가자, 가자. 한별아, 힘내자. Lissandra, 너 dirty farming 통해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잖아. 그치? 응, 오케이, 가자. 꾸럼지님 감사합니다. 힘내자, 힘내. 몇 번, 세 번밖에 안 죽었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처음에 한 번 죽었기는 그건 죽음이 아니고 그럼 한 번밖에 안 죽은 거야. 씨에스는, 씨에스는 구십 개, 아, 아홉 개. 오케이. 아홉 개, 아홉 개면 됐지. 아홉 개면 됐어.
휴식은 필요 없.
충분히 만족하지, 아홉 개면. 지금부터 더 많이 먹으면 되는걸? 가보자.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 오렙이야, 형. 어! 육 렙 아니길 다행이지.
냉기를 버틸 수
더블 킬.
천만 다행이야.
없을걸?
오케이! 드레이븐 더블 킬! 좋아. 역시 밸런스는 유지가 되는구만. 좋아.
냉기 소자가 돌아올 것이야.
밸런스가 유지가 되는구만. 언제나 밸런스는 유지가 되지. 먹어라, 두 개, 세 개. 오케이. 평타로 먹고, 이거는 이것도 평타로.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어, 야, 육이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있나봐, 있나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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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warding부터 일단. Warding부터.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저거 뭐야? 이거 방금 뭐야, 이거? 적 랭간데? 저거 무슨, 저거 무슨 emotion이야? 뭐야? 저거 무슨 스킬이야? 방금 지나간 거 뭐예요?
휴식은 필요 없.
녹턴 Q 같은 거 지나갔잖아. 뭐야?
정글러가 렌가인데 어떻게 저런 스킬을 쓰지? 꼬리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알아듣게 얘기 좀 해줘. 무슨 소리야 그게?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꼬리라니. 아, 오리 공의 궤적이구나. 아, 오리 공궤적이구나. 아, 맞네. 깜짝 놀랐네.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네.
어, 내가 많이 말렸나봐. 생각이 깊은 생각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수심 십 센티미터의 얕은 생각만 되고 있어. 큰일이야. 이러다 똥 싸는 거 아니야? 그럴 리 없겠지.
냉기 수호자들이 돌아올 거야.
나는 이한별 최고의 라이너인데. 오케이, 집에 가야겠다. 수고해라. 빠생. 좋았다. 이거 먹은 다음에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요거 사야지. 성배. 성배 사고 그 다음에 물약 하나 더 사야겠어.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좀만 기다렸다가 물약 더 사고 가자. 오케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스킨은 진짜 멋있네요. 솔직히 말해서 플레이가 조금 더 멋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다. 드레이븐은 아니길. 드레이븐이다. 제발 레오나 죽지 말길. 제발 부탁한다. 레오나 죽지 말길.
휴식은 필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칠 레벨과 오 레벨. 근데 내가 소름 돋는 사실은 오 레벨 초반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는 중. 오케이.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안돼! 내꺼! 오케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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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꺼! 어, 씨에스 하나하나 먹는 게 굉장히 힘들다.
냉기를 벗을 수 없을걸?
야야야야! 야야! 못 가게 막아야 돼.
얼음 수많은 비밀이 갇혀.
오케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하!
적 더블 킬.
너의 고통까지 얼려주지.
오케이. 한 대 더 쳐. 그렇지, 한 대 더. 좋아. 렌가, 렌가.
네 시대는
적을
좋아.
끝나.
그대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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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찔러, 찔러! 찔러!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Q 피하고! 오케이! Q 피하고! 아! 평타를 치다니! 아! 지존이었는데, 지존이었어. 이즈한테 궁을 써야죠? 아니야. 그랬으면 렌가를 못 먹었을 거야. 나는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 어? 네 번이나 지금 여덟, 팔 분에 네 번을 죽었는데 지금 내가 어? 평정심이 안 흔들린다면 그것은 골드가 아니지.
못 녹일 틈도 없을걸?
평타도 근데 솔직히 이거 엘오엘 평타도 논타겟팅으로 만들어야 돼. 평타도 논타겟팅으로 어, 이즈리얼 Q마냥 거리 짧은 Q마냥 그렇게 만들어야 돼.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 재밌지 원딜이. 무슨 재미야? 타겟팅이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미지는 강해지게 하고 평타 데미지 강해지게 하고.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
그래야 원딜이 진짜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지. 라인전도 진짜 실력, 실력대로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
또 죽었구나. 카정 때문에. Warding을 해야지. Warding을. 카정 오면. 어? Warding을 친구야. Warding을 잘하고 나는 warding 잘할게. 여기 오케이. 내 블루니까 여기다 warding 해놔야지.
전투는 끝나긴 마련. 나는 영원하다.
조심. 케일이 그래도 멘탈이 좋은 친구네. 계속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거 보니까 아주 이거 좋은 친구야.
휴식은 필요 없다.
오케이. 케일님 저 블루 쪽으로 갑니다. 이거 미아요. 이거 미아요. 그럼 금, 근접 챔피언들은 다 사기 아닌가요? 왜 사기야 근접 챔이?
멍청한 녀석.
일어날 일이 없는데 이 내가 말한 게 너무 저 앞서가는 거지 님이. 어 좋아 가자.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좋아. 아야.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너무 힘들어. 하지만 견딜 수 있어. 씨에스 오십이 개. 지금부터 dirty farming 시작이다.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빛이 널 보호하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라 이거 사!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렌가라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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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컨트롤 좋았는데 렌가가 거기서! 아! 아깝다 아까워. 잘했는데 그쵸? 아깝다 아까워. 잘했는데 진짜. 좋아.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
좀만 기다렸다가 성배 가자. 성배 가지고 가야겠어. 이거 성배 없이는 못 살아. 가자. 기다려 기다려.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 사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 삼 초만 삼 초만. 찰나의 시간이지. 가자 가자.
얼음 속에 수많은 비밀이
일로 뒤로 가는 척하면서 훅! 하하하하. 이런 게 가능합니다. 리산드라의 주특기죠. 리산드라가 그리고 오리아나보다 한타 기여도면에서 압도적으로 좋지는 않지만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얘는 거의 타겟팅이야. 궁 맞추기가 오리아나보다 수월해. 그게 단 하나의 좋은 점. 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 어, 야야야야. 찌부시켜, 찌부시켜. 짜부다, 짜부다. 이거 짜부다. 오케이.
전투는 끝나기만 나는 영원이다.
그래, 찍지 말고 빨리 와. 그래. 죽어라! 요망한 계집아.
냉기 속으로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돌아올
오케이! Good! 전멸까지 good shot! 좋아, 좋아. 아, good shot! 뭐야, 이 자식아. 와봐, 와봐, 와봐. 점프해봐, 와봐. 죽어라! 혹! 죽어라! <laughs> 너희들은 끝났어, 이제! 어? 너희들은 끝났어. 괴롭혔던 거 다 돌려받는다.
휴식은 필요 없.
좋아. 가자, 가자. 너희들은 끝났다. 너희들이 우리 케일하고 나랑 괴롭혔지? 어? 이제 케일은 이제 아주 신난 상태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열로 이동하고, 오케이. 오케이. 브라운이 던진다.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야, 야, 케일. 그동안 힘들었지? 어, 어, 서로의 어깨를 빌려주자. 눈물은 닦아주자. 어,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아직 이긴 거 아님. 와드하셈 핑와. 질! 핑와 질! 질! 명령하지 마! 명령 불복종죄로 잡혀갈 거니까 나는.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명령하지 마. 질! Warding하자, warding. 렌가 있나? 저 브라움이 여기 있어. 뭐야? 던진다! 여기요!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니마! 에라이 요놈아! <laughs> 여기 요! 윷, 윷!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윷! 던진다, 던진다. 삐졌다, 삐졌어. 삐졌다. 근데 삐졌냐고 물어보지 마.
휴식은 필요 없.
왜냐면 삐진 거 나 때문에 어? 나에 대한 분노감이 저기 삐진 걸 저거하게 할 수 있으니까 삐졌냐고 물어보지 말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오케이. 일로 위치하고. 오케이. 막타 요놈아! 렌가 궁 썼다! 야, 렌가! 렌가! 랭쿵!
수많은 비밀이
랭쿵! 랭쿵! 야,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라고! 렌가 궁이야, 궁! 뛴다, 뛴다! 뛴다!
죽지 않아.
하! 하!
내 틈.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생존력 갑이다. 좋았다. 집에 간다. Go! 막타! 아, 아깝다. 집에 가자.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좋아. 뭐야? 이즈리얼 궁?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왜 이렇게 죽어 내가? 아, 됐어, 됐어. 이렇게 어이없게 죽은 건 죽은 것도 아니야.
휴식은 필요 없다.
가자. 됐어. 이렇게 어이없게 죽은 건 이거 죽은 것도 아니야. 사실 이건 죽은 것 층계도 못 끄지. 못 꺼내지. 어, 목 잘려서 죽은 사람, 팔다리 없어져서 죽은 사람 많은데 집에서 죽었으면 그만큼 저 죽었지만 어, 상등품의 죽음이지.
전투는 끝나겠나. 나는 영원하다.
가자, 가자. Go go.
아무 기억하지 못할 거야.
야, 벌써 오 킬 먹었네. 던진다, 던진다, 또 던진다. 아싸, 감사합니다 진짜. 오케이, 딜을 몰아. 그렇지. 킬을 내가 먹어야 된다 지금. 딜 몰아라. 좋아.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야, 던진다, 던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승자야.
그렇지. 어차피 멘탈 싸움이거든. 멘탈 싸움이야. 끝까지 그래도 긴장감을 놓치면 안 돼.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왜냐면 서포터기 때문에 그다지 막 한타에 기여하는 바가 크지 않아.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야, 친구야, 누르고. 그렇지, 그렇지. Nice. Good shot. 좋아, 좋아. 풀리는구만. 렝가다, 렝가다. 살려, 살려. 딜러 빵. 오케이.
휴식은 필요 없.
하. 오케이, 오케이. 하, 아, 또, 아, 달걀 노른자에 자꾸 죽네 내가. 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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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찔러, 찔러, 찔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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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코. 켜켜켜켜켜 켜켜켜켜켜켜. 이거 죽었다. 이거 이거 케일 죽었다. 케일 죽었어.
적 더블 킬.
아, 야, 이거 이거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브라움님 던지고 있지만 어, 이거 문도님이 지금 엄청 컨디션이 난조인가봐. 잘해야 돼 우리가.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질 수도 있어. 잘해야 돼. 아, 자꾸 개피 차리고 살아남는데 렝가의 모지람을 이즈리얼이 저걸 하네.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커버를 하네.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
커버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해. 그렇지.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리븐, 리븐 어딨어 이 개집.
리븐이 계집애 어딨어?
냉기 수호자들이 돌아올 것이.
블루 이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블루 없구나. 좋아. 오케이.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아이고, 그 타이밍 겹쳐가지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아, 리븐! 또 문도를 먹었구만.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문도님 지린다. 조심해야 돼. 저분의 멘탈을 건드려서는 안 된다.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의 씨씨기를 무시하다니 벌받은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이거 존냐 가야겠다. 존냐 빠르게 가야겠어.
이런 전투 따위.
오케이 오케이. 물어 물어 물어. 오케이.
난 이미 승자야.
십 초 후 용젠. 용 먹어야지. 드레이브나 드레이브나 용 같이 먹어야지. 용 나왔지 나왔지. 돌려. 그렇지.
얼음 속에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케일! 그거 왜 안 와? 케일! 케일!
휴식은 필요.
야, 정글러! 정신 안 차려? 정글러 한 잔에 널 털어 넘기고 지지 않은 너를 알게 될 거야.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 이거 이즈리얼 가자. 이즈리얼. 자, 가자 가자. 죽여 죽여 죽여. 느려졌어 느려졌어.
못 녹일 수도 없을걸?
여기서 오겠지. 오케이. 예상한 대로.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들어가고. 오케이. 이 걸고 들어가지 말고. 오케이 good. 에잉. <laughs>
아무도 기억하지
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오케이 오케이
무릎을
전장
오케이. Good shot.
꿇을 수 없.
드레이븐 good shot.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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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봐봐. 죽이자 죽이자. 오케이. 죽이자. 충분히 죽일 수 있어.
휴식은 필요 없.
야, 오케이 오케이. 브라우니 브라우니 오케이. 브라움이 빠지는 각에 내가 들어가 있어야지. 오케이.
전투는 끝나긴 나는 영원하다.
자살하는데 드레이븐이 더 빨라. 따라잡지. 이건 따라잡지. 괜찮아. 못 잡아도 돼. 어차피 거적대기야.
처형되었습니다.
어? 어차피 저거 우통 다 벗고 있어가지고 저 돈, 돈도 안 줘. 돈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좋아. 오케이. 평타 한방. 좋아. 오케이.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오케이. 좋다. 더블유 하나 더 올려주고 집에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저 친구가 솔직히 브라움보다 더 못하는 친구야.
프렐요드의 되살리겠어.
지금 진짜 조심해야 된다. 어? 적팀엔 브라움이 있지만 우리 팀에 문도가 더 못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건 진짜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어, 계속 이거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돼.
긴장의 끈을 놓아선 안 돼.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어. 야, 문도! 야, 문도! 나 너 좋아했는데 조금 싫어질라고 해. 열심히 해주지 않을래? 나 왜 좋아했어?
냉기 소자들이 돌아올
너가 마음에 들었어. 어, 됐다. 이러면 자신을 좋아해주는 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 이거 봐. 문도가 나한테는 아주 평화롭게 말하잖아.
냉기를 버틸 수 없을
이제 이 심리 상태에 대해서 다 알았어. 괜히 막 문도님 우리 열심히 해요. 문도님 할 수 있어. 이러면 멘탈 못 잡아. 이런 식으로 내가 너를 사랑해, 사랑하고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알려주면 사람이 자신한테 자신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만 있으면 그 사람은 생명을 절대 포기하지 않거든.
모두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야, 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딜 넣고 이걸로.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걸로 딜 넣어주고. 문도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문도! 야, 문도! 정신 차려! 이거 잡아야지, 저거. 그렇지.
휴식은 필요.
그렇지. 와! 나 진짜 잘했다. <laughs> 야, 이거, 이거. 나 진짜 잘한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죽어라, 임마! 머리통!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good shot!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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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좋아. 야, 잘하고 있다. 진짜 초반에 엄청 말렸었는데, 어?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이거 케일이 계속 멘탈을 놓지 않아. 그 정도면 포기할 만했거든. 렝가가 엄청 괴롭혔으니까. 아, 우리가 끝까지 게임 포기하지 않은 게 지금 이거 이, 이 분위기에 어 이유다, 이유.
얼음 속에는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잘하고 있어. 물약 그렇게 안 먹어. 집에 갈 거니까. 집에 갈 거야 이제. 여기 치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개쩔징 무빙. 죽어라 이 늑대야.
냉기를 버틸 수 없을.
내가 임마 너한테 죽겠어? 집에 가자. 아, 문도 나이사. 역시 난 널 믿었다. 역시. 아, 좋다. 문도 이제 어? 졸린 와중에도 눈 꾸벅꾸벅 졸면서 살며시 미소가 지어지지.
못 녹일 틈도 없을걸?
아, 문도 살며시 미소가 지어지지. 케일 내가 잘한 건데. 아, 또 나의 사랑을 받으려고 다들 질투 덩어리들. <laughs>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
아이고 아이고.